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당뇨 걱정을 덜어드리는 한의사 박은영입니다. 여러분은 간식을 먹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바로 행복해지기 위해서죠. 특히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분비하게 하는 트립토판이 많은 간식을 드시면 더욱 좋겠죠. 이번 박학당식에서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면서 우리에게 행복을 더하는 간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신 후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뇨 극복입니다. 행복을 주는 첫 번째 당뇨 간식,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에는 트립토판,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마그네슘은 기적의 미네랄이라고 불리는 만큼 우리 몸의 에너지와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근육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역할도 하죠. 특히 당뇨인들에게 좋은 이유는 혈당을 급격히 오르게 하지 않으면서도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주어 더욱 좋은 간식이 됩니다. 다이어트 할 때도 도움이 되고요. 견과류를 드실 때에는 하루 한 줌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포만감을 더 크게 느끼고 싶다면 직접 껍질을 깔 수 있는 견과류를 먹는 것도 좋습니다. 많이 드시면 오히려 살찌니 주의하세요. 행복을 주는 두 번째 당뇨 간식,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역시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의 훌륭한 공급원인데요. 트립토판은 불면증이 있는 사람에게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중요한 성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당뇨인에게 건강한 단맛으로 저는 바나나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탄산음료나 사탕, 초콜릿과 같은 달콤한 간식은 일시적으로 우리의 기분을 좋게 할 수는 있으나 장기적으로 감정 조절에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달콤한 음식을 먹다 보면 그 다음에는 더 달콤한 자극이 들어가지만 비슷한 만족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 과정이 반복되면 바로 탄수화물 중독이라고 합니다. 당뇨인에게 좋은 바나나는 반점이 없는 꼭지가 약간 초록빛 도는 싱싱한 바나나입니다. 이런 바나나에는 저항 전분이 들어있어 혈당을 천천히 올리므로 바나나 한 개 정도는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너무 잘 익었거나 갈변한 바나나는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만약에 그래도 나는 바나나가 불안해, 혈당을 올릴까봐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토마토나 파프리카를 드셔도 좋겠습니다. 행복을 주는 세 번째 당뇨 간식, 바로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칼슘, 단백질, 아연, 비타민 비 투, 비 파이브, 비십이 등의 영양소들을 한 번에 먹을 수 있으며 짧은 시간 안에 에너지를 내는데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타이로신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도파민 등의 신경 전달 물질을 촉진해 스트레스와 피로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는 우유보다도 더 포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음식 섭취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어서 당뇨인들에게 더욱 좋겠습니다.
요거트를 고를 때는 당연히 설탕이 없는 제품으로 드셔야겠죠? 행복을 주는 네 번째 당뇨 간식, 바로 달걀인데요. 달걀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저렴하게 섭취할 수 있는 완전 제품입니다. 우리 뇌가 원활하게 활동하기 위해서는 혈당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하는데요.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중요하겠죠. 삶은 달걀은 단백질을 보충해주고 소화 흡수 과정에서도 포도당이 서서히 공급되어 혈당이 일정 수준으로 오래 유지될 수 있게 합니다. 삶은 달걀은 한두 개 정도 드시면 되겠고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삶은 달걀 한 개 정도는 괜찮겠습니다. 행복을 주는 다섯 번째 당뇨 간식, 바로 육류인데요. 육류에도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시중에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에는 육포와 요즘 수비드 닭가슴살 등이 있죠. 포만감을 오래가게 해주어서 좋습니다. 되도록 인공감미료가 덜 들어간 제품을 구매하시고요. 성분 함량을 꼼꼼히 체크하시면서 나트륨이나 칼로리가 더 낮은 제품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간식을 먹기 적절한 시간, 언제일까요? 바로 오전 열한 시나 오후 세 시경이 적당한데요. 오후 열두 시부터 세 시에는 지방을 축적하는 단백질의 활동이 감소하고 반대로 밤 열 시부터 열두 시에는 활발해지는데요. 쉽게 말하면 저녁에는 간식이나 음식을 먹으면 살이 찌기 쉽고요. 오후 열두 시나 세 시 사이에 간식을 먹으면 살이 덜 찌니 간식 먹기 좋은 시간이 바로 오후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삼시세끼를 잘 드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간식은 안 드셔도 되겠습니다. 충분한 식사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간식을 먹는 것은 잉여 칼로리가 축적되기 때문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당뇨인들에게 행복을 드리는 당뇨 간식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간식 하나라도 건강하게 그리고 현명하게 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박학상식에서는 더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